야미.
쉴드를 부쉈어.
사람도 은근 안 내리고. 여기 왜 안 오지? 더블 탭 계열받는데?
적들을 쓰러뜨렸다. 장전 중. 적 제거 완료.
뒤에 있다고? 갈게. 와, 이거 에반데?
이쪽에 난동꾼이다.
아, 근데 좀 빨리 오지. 너무 느긋한 거 아니야? 아.
친구들 사이. 악스타.
졸라 상남자 같이 가네? 안에 더 있어, 안에 더 있어, 안에 더 있어. 야미! 달달하고요. 왼쪽, 바로 왼쪽.
목표 발견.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얘 자기 팀 죽는데 멀리서 저격질만 하네? 아, 이거, 와, 억울한데?
여기 진격장이야, 친구들.
하나 더 있다. 아야! 밴디지 그만해! 그래, 플레이에서 지금 즐겨야 돼. 위에 올라가면 프레데터 만날 텐데.
쉴드를 부쉈어.
아니, 하나 또 못 먹었어?
테르밋 간다. 장전 중.
야미! 와, 버그 아님?
일어나, 친구.
<laughs> 저게 한 대가 안 맞아?
저쪽에 바보 하나 있다. 저쪽에 적이 있다. 재밌겠는걸?
게임 별로 안 맞았나?
이쪽으로 가볼까? 이쪽에 적을 발견했다.
폭탄 던진 거 뭐야?
재밌겠는걸? 우리 궤도를 이쪽으로 두자고. 특이점을 배치한다.
아, 아파요. 왜 내 거에 내가 끌리죠? 데카이! 이거 죽으면 진짜 억울해요. 와, 씨. 내 궁 아니야?
날 보고 있잖아. 포탈 설치한다. 실드 충전할게.
한 입만.
아크스타 투척. 적의 쉴드를 부쉈어.
까비.
적 장전 중.
아, 쟤 나 꼴밖에. 아니, 칼 좀 이상한데, 총이? 야미.
쉴드를 부쉈어.
야미.
친구들 뛰어들었어.
야미.
저쪽에 바보 하나 있다. 재밌겠는걸?
아니야, 야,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와, 뭐야. 야미했네. 안 지죠? 자존심 안 지죠? 꿋꿋이 버티죠?
다른 형제가 머리를
아이, 그만. 죄송해요. 와, 씨.
충전할게.
따꼼? 아, 시원해. 와, 너무 달아.
여기 돌머리 하나.
아, 야미! 내려왔다. 앞에 붙었어? 우리 앞에 왔는데, 이거?
여기 적이다.
오케이. 야, 진짜 야무지게 긁었다.
바로 옆에 링.
오, 진짜 잘 쏜다.
적의 쉴드를 부쉈어.
와, 쟤네.
이쪽에 바보 한 놈.
와, 조질 뻔했다.
이쪽에 바보 하나.
안 보여! 아니, 구상, 구상 시야 가리는 거 뭔데? 아니, 야, 구상이 시야 가리는 거 뭐야? 아, 까비.
저쪽에 다시 보인다.
어, 얘들아. 씨빠빠 또 나 빼고.
우리 과학자들이야.
적 확인. 취소할게요.
난동꾼 하나 발견.
저쪽에 적이에요.
야미!
날 쏘고 있어.
공격받고 있어요, 친구들.
오! 하나 더 간다.
목표 발견. 적 쉴드를 부쉈어요.
까비.
장전 중.
니 팀 버렸네. 니 팀 버려?
장전 중.
아, 왜 이래 구질구질하게? 약간 꽂혔어.
힘들어하지 마. 내가 띄워줄게.
다른 군대가 공격 중인가 봐요.
도망친 곳에 낙원은 없셈.
공격받고 있어요. 적의 쉴드를 부쉈어요.
와, 어나더다.
군대가 있어요.
뉴 파리, 뉴 파리. 킬만 어떻게 못 찍나? 야미.
힘들어하지 마. 총 맞고 있다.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아크스타 공격. 세열 수류탄 세열 수류탄 공격.
어, 거슬리네.
쉴드 충전 중.
총 맞고 있다.
쉴드를 부쉈어요.
아, 머리 노리고 쐈는데.
피닉스 키트를 쓰겠다, 친구들.
나이스. 야미한 상황 발생. 가면 안 되나, 이거? 이것도 야미거든. 야,
적에게 사격 개시. 장전 중.
확킬만 찍어야겠는데?
다른 분대가 머리를 부쉈어. 장전 중. 특이점을 배치.
적의 쉴드를 부쉈어요.
와, 존나 아파.
적 쉴드를 부쉈어. 적을 제거했어. 총 맞고 있다. 쉴드 충전할게.
테르밋 수류탄 공격.
가자, 가자, 가자. 안녕히 계세요. <laughs> 조졌다리.
장
한 팀 더 있었다.
멍청이들이 날 쏘고 있잖아.
나 올랐어. 나 올라왔는데? 나 올라왔는데, 브라야?
도움이 필요해.
브라야!
쏘는 거야?
오케이. 아, 약간 위험.
바보 하나.
와, 이 미쳤네. 저기서 비빌라 하네.
근데 링은 움직이고 있고 우린 아직 밖이야.
링 가야 되는데? 밑에 무림. 쓸어 가던가. 아, 나 이거 마우스 무선이었으면.
난동꾼 발견. 사격 중.
유선 이슈. 아, 까비. 대탄 없으니까 개불편하다, 근데. 아까 호라팀에 크레이브 있던 것 같던데. 어디 갔냐, 얘. 저걸 올라간다고? 아, 개까비. 왼쪽에다 하나? 오른쪽 찍던가. 톡! 톡! 까비. 보내주어라. 그만 뛰어! 까비! 아, 야미! <laughs> 아, 착하게 살았어야지.
저쪽에 목표가 있어요.
총 쏘는 중이야.
목표 발견. 짚라인 탈 준비된 사람?
무슨 것 같은데, 아니야?
저쪽에 멍청이 하나 발견.
사격 중. 적 발견.
조심해 친구들아.
양옆에 있다.
근처에 있다.
할 거면 집 하나부터 하는 게 나을 듯. 있었는데, 어디 갔냐? 이 무조건 hiding인데? 야미! 아, 나이스 스캔. 좋다. 바보.
저기에요. 있어요, 친구들.
와, 진짜 필! 개 아까운데?
장전 중.
내려갔고 올라갔고. 왜 안 맞죠? 미라지인가요 무슨? 크레이버, enemy 크레이버. 크레이버 있었다. 어, 저기 들어간 싸우는데?
마주쳤어요.
아, 개못 쐈다.
날 잘 준비된 사람? 공격받고 있어요.
죽여! 어디 있는데 이 녀석 어디까지 도망갔는데. Nice! 지지! 우후! 아니 얘네 간 곳에 hiding하고 있었나봐. 대단합니다. 십일 점 먹었고 총합 십오 점. 점수는 삼백구십팔 점. 잭팟 놀았구요. 잘 놀고 갑니다.